필리핀 북부 소도시 반반, 서른다섯 살의 앨리스 궈는 지난해 시장으로 당선됐습니다. 젊고 적극적인 정책모와 톡톡 튀는 온라인 홍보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던 시기, 중국 간첩이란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向友好城市运城人民拜年了，新年快乐，万事如意。
의혹은 이 지역의 대형 온라인 카지노가 로맨스 스캠 범행 소굴로 밝혀지면서 시작됐습니다. 수백 명이 이곳에 갇혀 온라인을 통해 이성에게 접근해 돈을 뜯어내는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이 땅 절반을 앨리스 궈가 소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정작 앨리스 궈의 과거에 대해선 알려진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자 궈 시장의 재산이 사실 중국의 자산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고 스스로 어머니는 필리핀인, 아버지는 중국인으로 소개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중국 간첩 의혹이 커졌습니다.
Hindi po ako operator, hindi po ako protector o cuttler po ng POGO. Wala po akong kinalaman sa kanilang operation.
본인은 관련 사실을 부인했지만 필리핀 대통령까지 나서 아무도 그녀를 모른다, 어디서 왔는지 의문이라며 시민권 문제에 대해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최근 남중국해 영유권 문제를 둘러싸고 중국과 갈등이 커지고 있는 상황도 필리핀 정부의 대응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The Senate has just started their investigation. We have been investigating the, the def- now defunct POGO uh, installation.
궈 시장은 대통령 선거 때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반박에 나섰지만 대통령은 아무 의미가 없는 사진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호수처럼 차오른 주차장에 구명보트가 떠다닙니다. 구조대가 저층에 갇힌 주민들을 꺼내고 거동 못하는 노인도 휠체어채로 아슬아슬하게 내립니다. 그새 빗물은 어른 키만큼 차올랐습니다. 물바다 된 출근길. 학교가 잠기는 바람에 아이는 손을 꼭 붙들고 발길을 돌립니다. 주말 사이 중국 광시성에 쏟아진 폭우로 도시 전체가 잠겼습니다. 갑작스러운 비에 난닝시 곳곳에 홍수가 났습니다. 친저우시에는 하루 만에 육백 밀리미터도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침수됐다가 물이 빠진 곳은 해충들이 덮쳤습니다.
起来了，这边的座椅上面爬满了老鼠，墙上都都是蟑螂。
이번 폭우로 광시성 북부와 동부에 있는 강이 불어났습니다. 오늘로 강수위가 이에서 팔 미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씨씨티비는 전했습니다. 중국 기상당국은 광시성과 광둥성 일대에 호우주의보를 내리면서 며칠 동안 집중될 큰 비에 주의하라고 주민들에게 당부했습니다.